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말씀드릴 띠는 마흔일곱 살 나는 우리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 시월 운세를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위에다가 올려놨어요. 가택신이 나를 도운다. 가택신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성주신을 얘기하는 겁니다. 성주는 말 그대로 나의 조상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집에 운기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운을 가져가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하면은. 그래서 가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성주라고도 얘기를 하는데, 이 뱀띠 분들이 올해 들어와서 여러분들 작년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, 변화가 되게 무쌍했어요. 변화가 되게 많았어요. 뭐 집을 옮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직장을 옮긴다든지 <clears throat> 아니면 뭐 사업하는 거를 다른 쪽으로 옮긴다든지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시월 달에는 여러분들 가택신이 여러분들을 도와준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집에다가 조금 신경을 쓰시고 뭐 꽃이나 조화 같은 거 갖다 놓지 마시고 여러분들, 어, 집에다가, 어, 좀 깨끗하게, 집을 좀 깨끗하게, 가택이니까 이제 성주신이니까 집이잖아요. 쉽게 얘기하면은. 어, 그래서 집을 좀 깨끗하게 잘 하시고 나면은, 어, 금전 재물은 돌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 용궁도령 최기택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성주가 발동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성주의 그거 영화 보셨죠? 성주신이 나와서 집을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는 무슨 신과 함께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자, 그래서 성주신이 도와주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는 힘들 일이 별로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시월 달에는 좀 좋은 일이 많을 것이다 라는 게 용궁도령의 의견이고요. 어, 또 한 가지는 이럴 때는 여러분들 멀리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집에 재운이 재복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집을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.
집을 떠나지 말고 여러분들이 조금 그냥, 어, 집에다가 투자를 하신다든지 뭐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집을 좀 깨끗하게 하신다든지 그런 쪽으로 되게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만약에 결혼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, 어, 재산이 아마 늘어날 시월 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괜찮네요. 이 정도면은 나쁘지가 않네요, 지금. 근데 밖에 나가면은 여러분들 해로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밖을 안 나가셨으면 좋겠고, 물론 뭐 마트를 가지 말라 이 소리가 아니라 그냥 멀리 출행을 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멀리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손해입니다. 자, 여행 가는 것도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, 어, 마흔일곱 살 나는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은, 어, 가택신이 지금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그렇다고 해서 가택신이 여러분을 도와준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다가 뭐 믿고만 있지는 마세요. 경고망동하지 말라 이겁니다. 경고망동을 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, 어, 시월 달을 좀 힘들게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경고망동하지 마시고 문서나 변동의 이동사항은 되게 좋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경고망동 금지입니다. 자, 경고망동 하지 마시고 시월 달을 잘 보내시면은 여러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. 연애 온기도 상승을 치고요. 그동안 못 만났던 분들도 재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일월 수전에는 조금, 음, 가택신이 여러분들을 도와준다라고 하기 때문에, 어, 이 신주를 잘 모시면 되게 좋을 것으로 사료가 되고요. 그리고 뭔가 사업을 벌린다든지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한다든지 하시는 분들은, 어, 시월 달에는 조금 참고 넘어가시면은 괜찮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, 어, 뭐 집에만 붙어 있으라고 해서 집에만 붙어 있지 마시고 그냥 산책 같은 거는 좀 좋으니까 건강에도 좋으니까 좀 가셨으면 좋겠고, 또 건강 얘기가 나와서 얘기인데 건강 쪽으로 좀 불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 건강 잘 챙기는 시월달 우리 마흔일곱 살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, 어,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